네, 안녕하십니까. 자, 크리스탈신소재 계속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제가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 드렸던 거, 말씀드렸던 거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수급 정확하게 쫓아가면서 반등 크게 성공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이렇게 꼬리 달고 내려오는 모습 보고 두 번째 매수 자리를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전 영상까지 확인을 해보면 되잖아요. 자, 보시면은 자, 그전에도 지금 바닥이 명확한 이유라고 하면서 이렇게 바닥권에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거 명확하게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죠. 세력들은 상승을 어떻게 만드나, 상한가 만드는 시나리오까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어요. 실제로 이렇게 상승이 크게 나왔고, 뭐 보시다시피 수익이 거의 20% 넘게 나온 그런 상황이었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급등 이후에 여기서 이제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 말씀을 다 드렸고, 그리고 다시 매수 자리 잡아야 된다고, 두 번째 매수 자리. 지금 그래서 요거 저번에 이렇게 바닥권 내려오면서 꼬리 달 때 또 말씀을 드렸어요. 어디서? 크리스탈 톡에서. 그리고 크리스탈 PPT, 신소재 PPT 통해서 분명하게 여러분들께 잡아야 되는 이유 전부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4795-0127 아직도 열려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같이 대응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수익 날 수 있는 구간 또 왔습니다. 두 번 말씀 안 드릴게요. 벌써 또 두 번째 기회를 주고 있는데 요거 놓치시고 나서 또 뭐 이거 팔아야 되니 사야 되니 말씀하지 마세요. 자, 여기서 한 가지 딱 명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급등 급등 나오다가 쉬었다가 바로 급등 쐈죠. 자, 요렇게 신호를 줬습니다. 지금 오늘도 마찬가지로 신호를 주고 있는 거예요, 세력들은. 자, 그에 따른 내용들 지금 뭐가 있는지 바로 한번 알아보면서 과연 어떤 신호를 세력들이 주고 있는 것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크리스탈신소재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뭐 흑연 관련된 거 뭐 이런 내용들, 그리고 그래핀 소재 관련된 부분으로 많이 이제 움직임이 나왔는데, 참 재밌는 거는 요 그래핀을 통해서 뭘 엮어버렸어요. 이번에 초전도체, 다들 아시잖아요. 초전도체 지금 엮여가지고 한창 이슈되고 있는 거. 근데 이 초전도체가 쉽게 꺼질 생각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보시면은 자, 그래핀 소재 초전도체 기대감, 요 내용이 왜 나왔냐면 바로 과거에 세계 여러 팀이 이제 그래핀을 활용해서 초전도체 구현에 나선 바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쏠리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 건데, 결국에는 그래핀 관련해서 요것도 초전도체가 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내용들이 연계되면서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급등 나오고 있는 건데, 사실상 뭐 급등이라고 하기에도 좀 부끄러워요. 왜냐면은 지금 초전도체 관련된 기업들 뭐 서남이라든지 관련된 종목들 보시면 정말 크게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에 비하면 이 크리스탈 신소재는 조금 약한 정도의 상승이 나오고 있다. 아무래도 어거지로 맞춰 놓다 보니까 뭐 그렇게까지 대단할 만한 상승은 안 나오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사실 크리스탈 신소재가 급등이 나오는 재료는 따로 있잖아요. 그래핀 관련해서 바로 2차전지 신소재에 관련해서 거기와 관련된 게 뭐가 있어요? 바로 흑연. 그쵸? 흑연 통해서 분명히 2차전지에 들어가는 바로 음극재에 들어가는 부분이 흑연인데, 요 흑연을 대체할 수 있는 부분이 아직까지는 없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뭐 실리콘이니 그래핀이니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이제 조금 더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오고 하는 건데, 결국에는 요 음극재 쪽에서는 사실 큰 뭔가의 다른 소재라든지 이런 부분이 안 나오고 있어요. 그래핀 말고는. 실리콘 말고, 실리콘이나 그래핀 말고는 딱히 이제 큰 재료가 나오고 있진 않은데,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2차 전지에 대한 성능이라든지 이런 얘기가 나올 때마다 흑연의 가격이 올라갈 때마다 대체주로 이렇게 그래핀, 실리콘 관련주로 이렇게 2차 전지 그래핀이 나오더라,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사실상 초전도체는 그냥 일시적인 상승 하락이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단기적인 대응을 정확하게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왜 이렇게 재료 설명을 조금 드리냐면은, 이 재료가 상승의 폭을 지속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인 건지 아니면은 단기적으로 급등 나왔다가 빠지는 재료인 건지 여러분들이 구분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보세요. 급등락이 크게 나오고 또 크게 빠지기도 하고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자 생각을 해볼게요. 만약에 여기서 초전도체가 진짜로 잘 되는 부분이라서 크리스탈 신소재가 같이 올라갈 종목이라면 왜 5,000원까지 안 들고 가냐고요. 왜 5,000원까지 상승이 안 나오냐고요. 맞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는 구분을 할 줄 아셔야 된다. 그러니까 이 종목이 지금 뭐 때문에 오르고 뭐 때문에 오르려고 하는 것인지, 여기 세력들이 진짜로 원하는 가격대, 원하는 재료가 맞았는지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원했던 재료가 아니라 얻어 걸린 재료입니다. 얻어 걸린 거. 그렇기 때문에 굳이 여기에 우리가 더 갈 것이다 막 이렇게 쓸데없는 희망감보다는 확실하게 단기적인 요런 세력들의 대응만 가져가서 뭐 20%, 10%, 20% 이상의 수익 가져오고 빠져나오고 명확하게 그려내고 있잖아요. 아마 요거 지금 나오는 내용에 비례해서 움직임 나올 건데, 자, 자세한 얘기는 여기 또 하나 더 보고 얘기할게요.
자, 보시면은 LK99 공동저자 초전도체 이달 말 결과 기다려라. 자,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한마디로 요 테마 이번 달까지 끌고 갈 거야. 딱 내용이 나와 있잖아요. 그 말이 뭐예요? 이번 달 안에 한 번 더 급등 줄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결과값에 기대하면 안 됩니다. 결과값에. 이 내용이 처음 나왔을 때 그 기대감으로 올라갈 때가 가장 상승이 좋을 때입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축구선수, 야구선수 유망주일 때 사람들이 엄청나게 기대를 하지, 이 사람이 진짜로 큰 선수가 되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선수가 됐을 때 정말 기대 이상 완전 그러니까 대스타가 될 만한 선수가 되지 않는 이상은 많은 사람들이 유망주 시절보다는 관심을 덜 가질 수밖에 없어요. 맞잖아요. 좀 알기 쉽게 제가 비교를 해본 건데 이 초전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초전도체 유망주기 때문에, 유망하기 때문에, 전도 유망하기 때문에 지금 급등락이 크게 나오고 있는 건데, 사실 이게 지금 나오기 시작하면은 관련주들도 물밀듯이 들어올 거야. 관련주. 뭐 이래서 관련주고 저래서 관련주고, 옛날에 한번 뭐 초전도체 관련해서 요 내용 관련해서 뭔가 연구를 해봤다, 개발을 해봤다 하는 그 순간부터 전부 다 관련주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수급이 분산되겠죠. 명확하게 보셔야 돼요. 어쨌거나 주식은 돈이 한 군데 몰리면 몰릴수록 더 많이 올라가잖아요. 근데 크리스탈 신소재는 초전도체로는 금액이 몰리지 않는 종목이다. 확실하게 판단을 하셔야죠. 그러면은 뭐 초전도체 가지고 얘기 나왔을 때 굳이 우리가 크리스탈 신소재 움직임이 없다라고 해서 포기할 게 아니라 원래 크리스탈 신소재가 잘하는 분야 쪽으로 집중을 해야 된다고. 뭐예요 그게? 아까 말씀드렸던 흑연 관련된 부분들. 흑연 어디서 들고 온다고요? 중국. 중국에서 수출 규제에 대한 부분들 어디랑? 미국이랑 계속 얘기 나오고 있잖아. 그쵸? 그러니까 아마 요 내용으로 급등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큰데, 이 내용이 나왔을 때 우리가 얼마만큼의 급등이 나오는지를 보면서 수급을 보면서 아 그러면 더 올라갈 수 있겠네, 못 올라가겠네, 요걸 판단해서 우리가 수익을 더 실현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르락 내리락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굳이 크게 반응할 필요는 없다. 그냥 한마디로 보너스 스테이지, 보너스 타임인 겁니다. 보너스. 여기서 이제 10% 20% 수익 봤다. 그러면은 thank you. 그리고 내려왔을 때 다시 잡으면 되는 거예요. 팔고 나와서. 그러니까 요거는 보너스 스테이지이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초전도라고 해서 뭐 아 이거 대박 나겠네 이런 의미로 가져가면 안 됩니다. 주식은 그냥 한번 나왔을 때 반짝. 오케이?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그리셔야 돼요. 내가 진짜로 초전도체를 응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잘 되라, 초전도체 열심히 연구해라 라는 의미에서 연구비를 넣어준다라고 생각하면은 저는 찬성입니다. 비싼 가격에 많이 많이 넣어주십시오. 근데 그게 아니라 나는 진짜 주식으로 수익 봐야 되는 입장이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그 흐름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20%든 30%든 이번에는 초전도체로는 그 정도 수익이 나오면은 다 챙겨 두셔라. 그리고 떨어지면 다시 들어가자. 오케이? 자, 그래서 관련된 자료들 요렇게 제가 크리스탈 신소재 기업 상세 자료랑 매매 대응 전략까지 준비했던 거 여러분들께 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요 내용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크리스탈 신소재 자료라고 보내주세요. 톡방은 톡이라고 붙여주셔야 됩니다. 자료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PPT 파일로 된 거 기업 상세 자료랑 매매 대응 전략 보내드릴 테니까 요거 보시고 대응을 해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톡방 들어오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실시간으로 이렇게 내용 공유하면서 대응하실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실시간 대응이라는 거 어려운 부분이 아니라 그냥 바닥권에 왔을 때 영상 보고 매매하듯이 그냥 톡방에서는 바닥권 왔을 때 여기 바닥권이다 매수하자 그러면서 바로 이런 수급들 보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고점 들어갔을 때 여러분들 매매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5,000원 넘어서 4,700원 800원에 그냥 매도하자. 고점이니까 여기서 욕심 부리지 말고 매도하셔야 다음 매수 바닥권 왔을 때 타이밍 왔을 때 우리가 또 잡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욕심 안 부리고 가져가면은 사실상 10% 20% 수익 보고 나오고 보고 나오고 이슈가 계속 붙어 있다라는 거는 세력들도 계속 핸들링을 해준다라는 거. 핸들링을. 아시겠죠? 그럼 우리는 그 사이에서 수익만 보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요 안에서. 세력들이 원하는 가격대 안에서 우리는 수익만 보고 나오면 된다. 이번에는 수익률이 한 10% 20% 이상 이렇게 수익이 나왔고 아마 이번에 초전도체 관련해서는 더 이상 먹을 게 없어 보입니다. 먹을 게 없어 보이고 아마 그 이후에 흑연이라든지 2차 전지 소재, 대체재 관련된 부분들, 희토류 관련된 부분으로 대체 자원, 그래핀 신소재로 한 번 더 밀어붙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걸로 얘기가 나왔을 때는 또 급등이 더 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승 조금 나온다고 해서 이제 매도해야지가 아니라 확실하게 매도 시점을 좀 고점에 잡고 가는 게 좋겠다. 제 영상 보시면은 사실 뭐 요거 이전에도 계속 찍어서 말씀드렸어요. 고점마다 제가 찍어서 여기서 매도해야 된다, 저기서 매도해야 된다 말씀을 다 드렸었는데 다음 시간에는 그 영상까지 제가 들고 와서 찍혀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어쨌거나 그거 보면서 고점에서 제가 어떤 식으로 매도를 말씀드렸는지 또 한 번 더 말씀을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렇게 또 다음 시간에 또 수익 가지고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8월 달에 매수하면 반드시 급등 나오는 바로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워낙에 장세가 테마주 성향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특히나 오르는 종목은 더 크게 더 많이 오르는 성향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숨겨진 대박 테마주들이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종목 하나를 제가 딱 하나 준비를 했거든요. 목표 수익률은 한 100% 이상으로 보고 있는데 일단은 그 내용 한번 보면서 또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은 바로 요겁니다. 대박주 조건에 맞는 종목을 준비를 한 건데 어떤 조건의 종목이냐면 바로 저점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저점에 있는 종목. 그러니까 아직까지 저점에 있다라는 말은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는 거겠죠. 그쵸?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세력들의 대량 수급이 들어와 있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어쨌거나 이 종목 주식이 오르려면은 급등이 나오려면은 돈이 많이 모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1000억짜리 시총 1000억짜리 기업이 2000억이 돼야지 두 배가 오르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수급이 몰려있는 종목이야말로 몇 배씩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관련주들은 급등 랠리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최대한 빠르게 좀 잡아주시면 좋겠죠. 특히나 지금 보시면은 2차 전지 종목들 어떻게 됐죠? 2차 전지 소재, 부품, 페라이트 아니면은 초전도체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2차 전지와 연계된 부분이었잖아요. 그렇게 급등 급등 급등이 나오면서 수익률이 못해도 100%에서 500%까지도 그 이상 나온 종목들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 종목 하나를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이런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일단은 사례 한번 보고 갈게요. 보시면은 바로 요 서남 이번에 어떻게 됐죠? 급등 한 번에 나와버렸습니다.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올랐죠? 그쵸? 바로 초전도체라는 말도 안 되는 성능을 가진 전도체로 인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차트가 이전에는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골든 크로스 딱 나오고 바닥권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번에 쏴버렸어요. 보시면은 3,000원에서 15,000원까지 몇 배죠? 5배입니다. 못해도 4에서 500%. 이러니까 제가 목표 수익률을 100%만 잡아도 작다라고 <laughs> 느껴집니다. 진짜로. 아까 100% 말씀드리면서 뭐 누구는 크게 생각하셨고 누구는 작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봐도 이런 종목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100%는 진짜 소소한 수익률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요즘 테마주의 상승이 이렇다고요. 제2의 서남이 될 수 있는 테마주 하나를 준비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보시면은 금양 같은 것들.
보시면은 4만원에서 19만원까지. 그러니까 한번 상승이 나오고도 끝까지 올라갔다고. 6만원에 잡았어도 5만원에 잡았어도 3배 이상. 못해도 300%에서 400%. 여러분, 이렇게 테마주들 급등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무섭도록 치고 가는데 제가 잡은 수익률 100% 지금도 높게 느껴지시나요? 절대 아닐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렇게 급등이 나오는데 조건이 아까 뭐라고 했죠? 바로 골든 크로스. 자, 보세요. 잘 보세요. 금량 그리고 서남 전부 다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드는 횡보 흐름 분명하게도 나왔었습니다. 그쵸? 왜냐면은 한번 올라가고 쉬어가는 흐름 통해서 수급을 더 모아가는 흐름이 나왔단 말이에요. 분명 여기 뒤에서 골든 크로스 나오고 쉬어가는 흐름. 잘 봐요. 이게 지금 들고 온 종목의 바닥권에서의 흐름인데 지금 보시면은 골든 크로스 이후에 바닥권 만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차트가 크게 나와서 그렇지 요걸 쭉 당겨 보시면은 나중에는 선에 가까운 그런 흐름이 나올 거라고. 그리고 주가 급등이 나올 예정이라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조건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죠? 그쵸? 바로 미친 듯한 세력 물량, 매수 물량, 매집 물량. 보세요. 기관, 금융, 사모펀드 미친 듯이 들어왔습니다. 언제? 5월달에서 4월달에서 5월달. 자, 기간 나와 있죠? 잘 보세요. 지금부터 깜짝 놀랍니다. 자, 두 번째 미친 듯한 세력 물량 계속 들어오죠. 보이시죠? 5월달에서 6월달입니다. 기간 확인해 보세요. 자, 세 번째 바로 6월 16일부터 7월 13일까지 미친 듯이 사기 시작합니다. 이제 금융투자까지 투신도 사고 있네요. 그리고 네 번째 미친 듯이 물량 최근에 8월달까지도 계속 들어옵니다. 이제는 매도 물량도 없이 계속 들어와요. 투신 쪽은. 이 말이 뭘까요? 그쵸? 이제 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보여드렸던 기간만 해도 벌써 5월달부터 8월달까지 3개월 내내 매수만 했어요. 매도 보셨어요 혹시? 간간히 매도 조금씩 나온 거 말고는 미친 듯이 매수했다고. 특히 마지막 달 보세요. 매수 들어온 거. 미쳤죠? 이 정도로 지금 매수세가 굉장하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라고요. 자, 거기다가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매출 자산 총계.
매출 마이너스에다가 뭐 상장 폐지된다거나 이런 내용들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근데 매출 엄청 잘 나옵니다. <laughs> 보세요. 매출액이 1.4조입니다. 1.4조. 자산 총계 1.6조예요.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아예 바닥권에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요. 아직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가 있는 저점 공략주라고요. 세력들은 대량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 관련주들 이미 올라가고 있고, 근데 이 종목은 아직도 시총 3천억 원밖에 안 하는 저점 종목이라고요. 매출 자산 총계는 1조 원이 넘어가는데, 이러니까 제가 근질근질해서 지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고. 아시겠죠? 자, 요거 종목 받으실 분들, 8월달 대박나는 종목들 받고 싶으신 분들 4795-0127 번호 똑똑히 기억하세요. 여기 번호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달 8월달 대박주 한번 잡아보시고 제 실력 한번 느껴보시라고요. 그리고 그 수익으로 또 9월달 대박주도 다 같이 한번 잡아보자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대박 문자 기다리고 있겠습니다.